자, 예쁜 식물들을 보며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또 시장에 왔습니다. 시장에 또 왜 왔느냐, 여름이잖아요. 여름하면 또 꼭 먹어줘야 하는 메뉴가 냉면 말고 뭐가 있을까요? 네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로 그 메뉴입니다. 오늘은 콩국수에 들어갈 콩국물을 사러 왔어요. 제 단골 콩국물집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여기서 사 먹지 않았나?
그때는 화장하고 나왔는데 지금은 생얼이네.
아, 그때도 화장 안 했을걸? 뒤태가 무슨 곰, 곰이야? 콩국물 세 개 주세요. 큰 걸로. 네, 대자로요.
어디에 찍는 거예요? 유튜브?
아, 저, 네, 먹방 하거든요.
먹방.
네네. 저희 매년 여기서 사가서 먹고 있어요.
어, 진짜요?
네. <laughs> 맛있어요.
어머, 대박. 맛이 어때요? 아, 진짜요?
네.
광고 좀 많이 해줘.
네, 그래가지고 맨날 여기로 오거든요.
가게를 찍어야 되는데.
아, 가격 한번, 네. 간판이 없는데?
이거, 이거 찍으면 되겠다.
<laughs> 아,
어, 그릇이 뭐 상호가 저거 쬐깐한 먹어봤다.
요거 두 개로 주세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콩국물을 구매했고요. 콩국수도 구매했습니다. 들거라, 구이야. 빨리 들거라. 들거라, 빨리 들거라. 그래, 그래. 자, 그럼 이렇게 콩국물도 다 샀으니까 집으로 가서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그러면 이따 봐요. 팔 운동한다, 팔 운동. 팔뚝살 흔들리는 거 봐. <laughs> 근육 같은 소리 하네. 자, 여러분 요렇게 시장에서 구매한 콩국물로 이제 콩국수를 먹어볼 건데요. 면 삶아 왔고요. 이제 콩국물을 넣어서 콩국수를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콩국물, 콩국물. 또 한 병만 넣으면 아쉬우니까 총 삼 리터의 콩국물이 들어갔어요. 어, 좀 섞어야겠다. 아니, 면이 보이질 않는데? 자, 이제 또 그냥 먹으면 아쉬우니까 위에 이쁘게 오이 고명도 올려주고. 아, 분명히 오이를 올렸는데 오이가 <laughs> 잠수되는데? 깨도 솔솔솔솔 뿌려줄게요. 자, 오이랑 깨 또 넣어주고 얼음 빠질 수 없죠. 시원하게. 자, 요것도 빠질 수 없죠. 소금이랑 설탕. 저는 둘 다 넣어 먹기 때문에 둘 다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됐어.
음. 와. 와. 음. 와, 진짜 엄청 부드럽고 꾸덕꾸덕하고 단짠단짠 너무 좋다. 어, 시원해요. 아, 진짜 더웠던 게 싹 날라가. 음. 와. 아, 미쳤다. 아, 진짜 맛있어. 음.
와. 음. 와. 와, 아니 제가 지금 먹고 있는데 줄지를 않네.
와. 음. 음. 먹고 있는데 아, 너무 추워요. <laughs> 에어컨 틀고 먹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. 갑자기 추워졌어. 어. 음. 음. 음.
음. 와. 아, <laughs> 추워. <laughs> 와. 어, 여러분, 더 이상 추워서 못 먹겠어요. 어, 추워. <laughs> 추워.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시장에서 구매한 콩국물로 콩국수를 만들어서 먹어보았는데요. 아, 굉장히 꾸덕하고 그리고 고소하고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무엇보다 정말 시원해서 어, 지금 너무 추워요. 너무 시원한 게 몸으로 팍팍 들어오니까 지금 너무 춥습니다. 오늘의 교훈, 콩국수를 먹을 때는 에어컨을 끄고 먹자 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장마인데 장마, 빗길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우, 추워요. 진짜. 어우, 추워. 에어컨 끄자!